자, health and the spread of disease. Health, 건강과 the spread,
건강과 퍼지, 확산은
확산 또는 퍼짐은 of disease, 질병의 확산은 are very closely linked.
질병에
매우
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어, 긴밀하게 또는 가깝게 연결되어 있다. To. To, 뭐뭐에죠. How.
어떻게
어떻게, good. 그런데 뭐야? 하나 더 붙여야죠. 어떻게 하는지. 오케이? 어떻게 we live.
사람들
사는지, 우리가. And
그리고
how our cities operate.
그 도시에서
Our cities, 우리의 도시들이. 그러니까 항상 이걸 잊어버리면 이 사람들 튕겨나간다니까, 이가를. 우리의 도시들이 operate, 예?
운영하는
동안
작동하다.
아, 운영 있지 않아요?
예. 운영하다 있어요. 예. 운영되다도 있습니다. 돼요? 둘 다 돼요. 자, 운영되는지에 뭐야? 매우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 오케이? 뭐하고? 건강과 질병의 확산이야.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건강하고 질병은 반비례죠. 오케이? 네, 반비례. 건강하면 질병 덜 걸리지. 그죠? 자, the good news, news is that 라는 것이다.
좋은 소식은 라는 것이다.
Cities are incredibly resilient.
도시들이 믿을 수 없게 회복력이 있다는 것이다.
예, resilient 밑에 써있죠. 제, 예, 재생 가능한, 회복력이 있는. 회복력이 있다는 것이다. Many cities, 아, 많은 도시들은 have experienced
많은 도시들이 경험을 가지고 있다.
have P P.
경험해왔다.
아, 경험해왔다. 자, epidemics, 전염병들을 in the past, 과거에, and have not only survived.
전염병들 과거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 not only but also죠. But also에서 also 안 써도 돼. 그러니까 뭐야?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advanced.
사람
자, advanced 진보, 진보하다거든, 발전하다. Advance. 근데 이게 뭐가 앞에 생각되는 거야? 여기 survive 보면 P, ed 붙었죠? P P, P P. 그치? 해, have에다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야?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즉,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또한 발전해왔다. 오케이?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도시라는 게 뭐야? 좋은 뉴스가 도시라는 게 뭐야? 믿을 수 없게 생명력이 강해! 전염병 때문에 망한 도시는 거의 없어. 전 세계에서. 어, 전염병 때문에 망한 도시는 없어요. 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해가지고 번졌잖아. 그지? 망한 도시는 없어요. 네, 망한 도시. 아프리카도, 솔직히 아프리카 사람도 걸린지 모를 거야, 아마. 네. 그러니까 뭐야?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뭐야? 오히려 발전해서 그거 딛고서. 그죠? 참고로 흑사병이 가장 무서웠는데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어. 그렇다고 파리나 런던에 망하지는 않았습니다. 버티고 더 성장했죠. 자, the nineteenth and early twentieth centuries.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반 보았다.
세기 초반은 saw 봤다, 봤다야. Destructive outbreaks.
파괴적인
파괴적인 outbreak. 아까 틀리고 있더만, <laughs> 틀리더만 많이. 네, 발발이죠. 발생, 발발입니다. 발생, 발발을 봤다. Of cholera.
콜레라.
콜레라에. 오케이? 어, typhoid.
장티푸스.
장티푸스입니다. Typhoid. And influenza.
유독감의
독감의 뭐야? 파괴적인 발발을 보았다. In European cities.
유럽의 도시에서.
도시에서. 이게 뭔 소리야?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반이 봤대. 뭘, 뭐, 얘네, 뭐 하는 애들이야?
쟤네가 일어나.
아, 그렇죠.
어,
맞습니다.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 초반에 뭐야? 일어났던 소리야, 얘네가. 오케이? 봤다. 어, 빠르네. 다른 애들, 어? 아, 써드릴게요. Typhoid, 콜, 장티푸스입니다.
파괴적인.
근데 내가 애들한테 이걸 설명하는 문제가 있어. 애들이 콜레라하고 장티푸스 몰라.
왜 몰라요?
왜?
콜레라를 왜 몰라요?
콜레라는 또
걸려본 사람. <laughs> 네, 현재 이 병이 없어졌어요. 거의 없어졌어. 오케이? 칼, 콜레라?
음,
파괴적인
파괴적인.
아, 파괴적인. 예.
원래 그거 거기서 거기서 들었는데 처음으로.
예.
정중공신.
그래요? 그쵸. 콜레라는 내가 알기로 이게 설사병일걸, 이거?
네.
어, 장, 장티푸스는 거의 열, 열, 열병?
예, 맞아요.
엄청나다. 많이 죽었어, 이걸로.
와우.
됐죠? 다 썼어요? 예. 잠깐만요. 음. 그러니까 십구 세기하고 이십 세기 초반만 해도 뭐 어떻게 돼? 이게 많이 일어났어. 그래서 파괴적이야. 사람 억수로 많이, 우리나라도 엄청, 엄청 많이 죽었어, 이것 때문에. 옛날에는. 왜? 안 닦으셨거든. 유럽은 특히 뭐, 안 닦았어. 유럽은 특히 뭐가 없었다고 내가 설명드렸죠. 화장실 없었어. 예. 자, 넘어갈게요. 예서 다 했어? 예, 넘어갑니다. 자, doctors such as John Snow, 아, 존 스노우 같은 의사들은 from England.
의사를 원스노와 같은
어, 이게 뭐냐면 잉글랜드, 잉글랜드로부터 온이잖아. 이게 뭐냐면 뭐뭐 출신이라는 소리야. 뭐뭐 출신. 그러니까 잉글랜드 출신의 뭐야? 존 스노와 같은 의사들은 and 루돌프 버쇼, 버쇼는 of Germany.
독일의
독일의 의사겠죠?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둘 다 의사네요. 잉글랜드 출신의 뭐야, 존 스노와 같은, 그리고 뭐야, 독일의 뭐야, 루돌프 버쇼와 같은 의사들은 saw 봤다. The connection,
연결
네, 연결관계, 연결고리를 between poor living conditions, overcrowding, sanitation, and disease. 잘 봐. Poor가 뭐야? Poor.
가난, 가난한
가난
가난한데 이거보다 훨씬 많이 쓰는 뜻 있어. 뭐야?
형편
형편없는. 어, 형.
형편없는 living conditions, 상태, overcrowding.
생활
Overcrowding.
붐비는.
그 너무, 너무 붐비는 거, 너무 붐비는, 붐비는 거죠. 그 정도 됐어요. 고상만, 고상만 좀 쓸게요. 과밀집. 또는 과잉 인구.
과잉.
자, 옛날에 파리, 파리, 특히 파리가 심했어. 시골에 일자리가 없으니까 농사가 없어졌거든, 많이. 도시로 다 몰리는 거야. 엄청 몰렸어. 문제 뭐야? 화장실 없지? 안 닦았어.
그거요. 그 도시에 뭐를 모이는 아는데 그런데
어. 그 뭐라 그러냐? <laughs> 있는데. 까먹었어요. 자, sanitation,
위생.
제가
위생. 안 닦으니까. 화- 목욕탕이 없었으니까. 어, 위생과 얘네랑 잘 봐, 자자자자자 봐. 요거랑 and disease.
질병.
질병.
질병 사이에 뭐야? 얘와 얘 사이에 뭐야? 연관관계를 보았다. 한마디로 뭐야? 그 전까지는 뭘 몰랐냐면은 왜 사람들이 epidemic 전염병 걸릴까 몰랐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세균이가 몰랐거든. 어, 그런데 보니까 어? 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니까 뭐야? 어, 뒤진다. 이렇게 되는 거라. 오케이?
뭐,
어, recognition of this connection.
인지는 이러한
예.
열
연결고리에
예. 인식은 led 과거니까 to the to the replanning and rebuilding.
이끌다 이끌었다 planning
Planning, 그렇죠.
재계획, 재계획,
재 계획, 재설계도 돼요. 두 개 다 돼. 재설계 오케이. 그 다음에 rebuilding.
제
재선 재건설.
재건설,
<laughs> 예, 말이 한말이 안 되죠. Of cities.
도시,
도시의 재계획과 뭐야, 재건설로 이끌었다. Lead to는 항상 뭐뭐로 이끌다 하시면 돼요. 네, 제 머리가 커가지고 가렸나봐요.
음,
<laughs> To stop.
멈추기 위한
멈추기 위해서
뭐 멈추기 위한, 멈추기 위해서 둘 다 돼요. 오케이. The spread.
퍼짐을
어, 확산 of epidemics.
확산을
전염병,
전염병 확산 또는 퍼짐을 막기 위해서 도시의 재계획과 재, 재건설로 이끌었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야! 그러니까 옛날에 이게 가장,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 진짜 많이 걸렸어. 콜레라하고, 뭐, typhoid. 예, 왜?
위생
위생인데 특히 우리나라 식수가 뭐였어? 서울 사람들 주로 마시던 물이?
수돗물,
아니야, 옛날 조선시대.
저기
안녕,
강물,
어디 강물? 청계천입니다. 청계천 물을 퍼마셨어. 문제 뭐야? 사람들이 많이 살았죠? 사람들이 응아 어디다 해?
바닥에 네.
예? 어디다 했을까? 아, 서울 응아 화장실 있었잖아. 화장실 있는데 비가 오면 다 물이 넘칠 거 아니야. 어디로 내렸어?
청계천.
청계천. 하수가 없었어, 옛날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덕물을 그냥 드신 거야.
<laughs>
오케이?
전면 앞에 있는 뜻이 뭐예요?
출신.
어, 아니,
어, 예, 뭐, 뭐 출신.
리코그네.
인식.
아, recognition? 예, 인식. 한마디, 깨달음, 깨달음. 오케이? 결국 어떻게 돼? 그때부터 우리나라도 대한제국도 뭐야? 설계했다고 뭘 만들었어? 상수도와 하수도를 그걸 만든 거야. 상수도는 뭐야? 수돗물. 하수도는 쓴물. 응하신 물. 따로따로 배관한 거야. 그때부터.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서 도시의 재개혁과 재건설을 시작한 거야. 자, in spite of reconstruction effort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건설,
어, 뭐에 불구하고, 재건설 노력에도 불구하고, cities
재건설 도시들은
declined.
Decline.
예, 하락하답니다.
없어졌다.
어.
나 알아.
In many areas,
많은 곳에서, 많은 곳에서
많은
많은 지역에서
지역에서, and many people, 많은 사람 started to leave.
어, 어, 시작했다. 떠나기.
떠나기 시작했다. Hey, 전체 내용이 뭐와 뭐의 관계야, 지금? 뭐와 뭐의 얘기야?
쓸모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 사 번에 쓸모가 없어. 전체 주제가 뭐야? 뭐와 뭐와의 관계?
물과 바이러스.
아니,
에이, <laughs> 왜 이래?
위생과 바이러스요.
위생과 전염.
더.
전염병.
자, 두 개만 찾아. 전염병 맞아. 전염병.
전염병.
Disease 맞아요. 전염병 포함해서. 오케이? 그거와 뭐의, 뭐의 관계야? 뭐의?
건강.
그거 아닌데.
에.
핵심인 단어, disease, 또 epidemic 하나 더!
에.
지금 그것 때문에 뭐 한 거야, 지금?
지금 해결책,
뭐, 뭘 해결하려고?
해결책.
자, 이 도시계획입니다.
그 시기에
도시까지, 도시까지 많은데.
전염병과 도시계획의 관계야, 지금. 네, 그 하나 맞았어요. 자, 넘어가도 돼요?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돼? 오케이? 어, 어이구, 안 넘어가요. 어. 잠깐만.
사 번이 답입니다.
네. 자, in the mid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 중반에
네, 십구 세기 중반에 London's pioneering sewer, 예, sewer system,
런던의 서울시
어, sewer system 뭐야?
하수구 시스템.
십구 세기에 런던의 pioneering 하면 개, 개척적인.
처리 시스템
개척적인
어, 한마디로 뭐냐면 처음 해보는.
써라.
처음 해보고, 용감하게 처음 해보는. Sewer system,
서울
하수 처리 시스템
hospital system은 which
그리고 그것은
still 여전히 serves
여전히 제공된 활용된
활용된다죠. It. 예.
그것을
그것을
야, 이거 뭐뭐에게 봉사하다네. 에게 봉사하다.
그것에게
아,
어. 자, 이거 런던이겠죠? 런던에게 봉사하고 있는, 오늘날에도. 오케이? 여전히 런던에게도 봉사하고 있는 뭐야? 런던의 개척적인 하수구 시스템은 was built. 지어졌다. As a result.
결과로서
결과로서 of understanding.
이제
이게,
이해의 결과로서, 또 이해하는 결과로서, 이거 해도 돼. 이해하는 결과로서.
어, the importance, 중요성을 of clean water,
중요성. 깨끗한 물에
깨끗한 물에
깨끗한 물에 in stopping.
멈추는 것 안에
멈추면
야! in ing. 외우랬잖아!
데 있어
멈추자마자
아니야, 그 on ing고.
에
<laughs>
멈추는 데 있어서
있어서
예, 이 멈추는 데 있어서. 외워라, 좀. 외워라! <laughs> 저거 저렇게 정해준 거 우리나라 나밖에 없다. 자, 멈춰있어. The spread,
확산은
확산.
확산을 of cholera.
콜레라.
콜레라.
콜레라 확산을 막는 데 있어서 깨끗한 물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뭐야, 결과로서 만들어졌다. 야, 여기서 뭐냐면 sewer 시스템이 뭐야? 하수 처리 시스템이잖아. 이게 뭐야? 바로 상하수도야. 먹는 물 따로, 먹는 물 깨끗하게 정화해서 보내주고, 하수 시스템은. 것이니까 뭐야? 한번 정화해서 밖으로 내보내고.
그러면 하수처리 시스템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음, 네.
오케이? 알겠죠? 그러니까 뭐야? 질병과 도시계획 또는 뭐야? 하수 시스템. 그 한마디로 해서 전염병 때문에 도시계획 만들어졌고 하수 처리 시스템이 만들어졌답니다.
그럼 얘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뭐예요?
예. 그 한마디로 뭐야? 질병에 의한 뭐야? 도시계, 도시계획.
아,
됐죠? 질병이, 어. 질병에 처리한 도시계획입니다.